선님 한 말씀만 내 방송 다음에, 다음에 몸으로 밀지 마. 아니요, 아니요, 몸을 밀는 게 아니라 단전이 딸려오는 거예요. 선님 잠깐만, 네. 다음엔, 다음엔, 다음엔. 다음엔, 다음엔. 네, 다음엔. 네, 네. 선님 한 말씀만 내 방송 다음에, 다음에 네 가시져. 몸으로 밀지 마. 아니요, 아니요, 몸을 밀는 게 아니라 단전이 딸려오는 거예요. 하나만. 네, 네, 아, 안 돼, 네장 잡고 오시면 예의 지켜주세요. 질문하는 게 예의 없는 거아괜찮습니다 <놀람> <screwed. 놀람> 자, 이제 기자분들 좀 보면 혼자 서세요 혼자 드좀 질문 또 하나 지금 왔어요. 영화관, 지금 좀 혼자서 어디서오셨죠 이디오입니다. 즉시대응팀몇 명만 무국장으로어있 이디오에 대그기어도 치우라고 싫다고 얘 박상우 사장님 지금 네. 아까 미디오에김동현 기자인데요. 어. 사장님과 관련된 얘기들이 공통에 많이 담겨져요. 그냥 계속 가세요. 그만 좀 가세요, 그이만합지마 사장님, 황제 조사라는 그 보도가 나왔는데, 사실이 한게 없잖아요. 서 제가 이렇게시을 내서 찾아서. KBS... 그 수사 기록에 나와요. KBS 기자들 방문 조사한 거, 그거 하나 좀 너, 보고 좀 확인하세요. 조서 아, 어? 보면다 아, 있어요. 찾아보세요, 가서. 아, 이 많은 사건이지 않습니까? 이 사건이.